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주식비서 콩비서입니다. 미국 증시는 연준이 원하는 물가 둔화 소식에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계속 상승세를 이어갔고 하락 추세를 거스르려는 움직임을 보이면서 극단적으로 강한 1월 장세 또한 보여줬지만은 이게 시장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는 점 유의하셔야 되겠고요. FOMC를 통해 긴축의 속도 조절이 본격화될 것인지에 대한 기대감들로 가득 찬 장인데, 하지만 시장에 높은 기대가 있을 때는 조기 반영, 실망 매물들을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죠. 계속 횡보장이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런 가운데 박스 상단의 매물을 소화하려는 시도가 보여지만 연준이 메시지가 나온다면 조금 더 단기 방향성이 분명해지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미국 선물이 크게 하락하진 않았지만 개장 내내 약한 흐름으로 밀렸기 때문에 국내 증시 또한 비슷한 흐름으로 밀리는 거 볼 수 있었고요. 오늘 비록 조정을 받기는 했는데 상승 흐름은 깨지지 않고 적당한 선에서 조정이 이루어졌다고 봅니다. AI 관련주들이 강세가 이어지면서 단기 매매자들한테는 좋은 흐름으로 이어지는 거는 맞지만 단기간 오른 종목들이다 보니 추세 매매는 위험합니다. 오늘은 추천 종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핀텔입니다. 공공 영상 분석 시장을 타겟으로 한 인공지능 영상 분석 솔루션 업체입니다. 스마트시티와 지능형 교통체계 관련 인공지능 영상 분석 솔루션을 개발하고 판매 중입니다. 재료 아주 좋죠. 해외에서도 아주 유명한 기업이에요. 사우디아라비아 네옴시티 관련주이기도 했고, 뉴스 보시면 정부 AI 활용 기업 비중 30%까지 끌어올린다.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AI 공급 기업을 100곳 이상 육성할 계획이다. 이거 무슨 뜻이에요? 정부가 밀어준다 라는 뜻이죠. 이 핀텔이 가지고 있는 AI 기술이 AI 보안 솔루션, 교통 솔루션, 클라우드 솔루션, 대한민국 SW 제품 품질 대상에서 우수상을 받은 AI 고해상도 영상 분석 통합 솔루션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스마트 시티를 구성할 때 무인 단속, 도시방범, 주차 솔루션 사업들에 다 묶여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게 앞으로의 호재거리가 많이 남아있다는 뜻이에요. 차트 보겠습니다. 아주 괜찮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일단 제일 중요하게 볼 게 11월 11일 이때의 세력들이 아직 나가지 않았다는 게 제일 중요한 거고요. 이렇게 거래량 없이 쭉쭉 빠졌는데 그 사이사이에서도 세력들이 기간 매집이 있었어요. 짧게 짧게 나눠서 들어가 보긴 했지만 이런 매집 구간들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저항 구간으로 받았던 8252 이쪽에서 뚫어주면서 지지선으로 변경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일 베스트인 구간은 사실 이쪽이었죠. 8252. 여기서 이제 짚고 올라간 건데 오늘 여러분들한테 핀텔 들어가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말 나쁘지 않은 구간에 진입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며칠 내내 계속 매집이 들어오는 걸 확인하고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들 쫄 필요가 없습니다. 현재 종가 9890인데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9740 여기 딛고 분명히 일어설 겁니다. 차트 한번 같이 지켜보시죠.
그리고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 같은 거 어려워하지 마시고 매수가 매도가 어려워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돈 준다고 해도 한 푼도 안 받으니까 편하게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더 기가 막힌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달리는 콩비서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좀 진입을 하시고 싶으시다 하시면 이쪽으로 단톡이나 종목명, 궁금하신 종목명 보내주시면 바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꼭 구독하고 봐주세요. 약속.
콩!